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거나 확실한 대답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영상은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가리님, 잉송 대표님, 도와주세요. 저도 항상 도와드리고 싶죠. 근데 뭐 변호사도 아니고 하니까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무료 상담밖에 없습니다. 그 점을 이해를 해주시고 마음 같아서뭐 제가 재판도 가고 싶고 한데 그럴 능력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저도 꼭 도움이 되는 날이 오겠죠. 자, 공립학교 기간제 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공영주차장 차단기 없는 곳이고요. 차선 삐뚤다고 해서 주차를 다시 하기 위해 후진중 뒤에 있는 세우정 오토바이를 넘어뜨렸습니다. 적발되었고요. 0.190좀 높게 나왔네요. 약지기소 벌금 나오겠네요. 900만 원좀 나올 것 같은데 900만 원. 기간제 계약서에 농도 0.050% 이상이면 음주적발 시계약 해지가 가능하다 써 있습니다 근데 원칙적으로 요 이건 정말 학교 측에 미안한 얘기인데 기간제 교사는 통보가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약직은 요 공무원법에 적용이 안돼요 공무원이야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받고 10일 안에 통보가 됩니다 학교에 공무원이 아니면 안가요 다만 그러면 여기 뭐 써있는 건 뭡니까 어, 학교장님 제가 음주운전 했고요 걸렸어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얘기겠죠 갈 수가 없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대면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신속한 모두다행정사의 업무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다만, 나머지 기타 사항들은 저희 네이버 카페에 질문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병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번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 다 행정사입니다.